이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아직도 이런 정통 에스유브이가 남아있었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요즘 도로를 가득 채운 에스유브이들은 점점 승용차처럼 변해가고 있죠. 그런데 오늘 Motor View에서 소개할 이 차 KGM 렉스턴은 여전히 묵직하고 당당하고 그리고 솔직합니다. 화려함보다는 존재감, 유행보다는 기본기를 선택한 SUV. 과연 지금 이 시대에도 렉스턴은 매력적인 선택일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렉스턴은 첫인상부터 강인합니다. 커다란 전면 그릴과 직선 위주의 디자인은 나는 frame body 에스유브이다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최신 트렌드처럼 얇고 날카로운 라이트보다는 굵직하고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 점이 렉스턴의 개성을 만들어줍니다. 보닛은 높고 평평해서 운전석에 앉으면 차의 덩치가 그대로 느껴지고 측면 라인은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과하지 않지만 차체와 잘 어울리며 전체적으로 도심보다는 오프로드나 장거리 주행에 더 어울리는 인상을 줍니다. 요즘 에스유브이들이 점점 크로스오버처럼 변해가는 가운데 렉스턴은 에스유브이다움을 끝까지 지키고 있는 몇 안 되는 모델입니다. 성능을 보면 렉스턴의 성격이 더 분명해집니다. 이 이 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수치만 보면 요즘 기준에서 아주 화려하지는 않지만 실제 주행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저속과 중속 영역에서의 토크가 탄탄해서 차체가 크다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치고 나갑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이 인상적인데 frame body 구조 덕분에 차가 노면에 단단히 붙어 있는 느낌을 줍니다. 급가속보다는 여유있게 속도를 올리는 스타일에 잘 어울리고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도 적은 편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하면 눈길이나 험로에서도 신뢰감이 상당히 높아지는데 캠핑이나 레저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 됩니다. 이 차는 스포츠카처럼 몰아붙이기보다는 묵묵히 어디든 데려다주는 파트너 같은 성격이라고 보면 정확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외관만큼이나 실용성이 강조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최신 전기차처럼 미래적이지는 않지만 버튼 배치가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주행 중에 조작해야 할 기능들이 물리 버튼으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시트는 체격이 큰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를 잘 받쳐줍니다. 이 열 공간 역시 여유로운 편이라 가족 단위 이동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특히 트렁크 공간은 렉스턴의 강점 중 하나인데 기본 상태에서도 넓고 시트를 폴딩하면 웬만한 캠핑 장비나 대형 짐도 거뜬히 실을 수 있습니다. 고급 소재나 화려한 연출보다는 실제로 오래 타면서 편리함을 느끼게 해주는 구성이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렉스턴의 가격대는 동급 대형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트림에서도 필요한 안전 편의 사양이 충실하게 들어가 있고 옵션을 추가해도 가격 상승폭이 과하지 않습니다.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하면 가격 차이는 더욱 크게 느껴지는데 유지비 측면에서도 디젤 엔진과 국산 브랜드의 장점이 분명합니다. 물론 최신 디자인과 최첨단 디지털 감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렉스턴이 다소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구성, 공간, 주행 안정성, 그리고 가격 대비 만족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KGM 렉스턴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차는 아닙니다. 대신 자신이 어떤 차를 원하는지 분명한 사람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스펙보다는 믿음직한 기본기, 유행보다는 오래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렉스턴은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 차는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보여주기 위한 차가 아니라 함께 오래 가기 위한 차다. Motor View였습니다.